Okay. Uh-huh. Okay.
봄이다. 연두잎이야.
손이 걸어가거나 발이 걸어가거나 조금 더 좁혀볼 수 있으면 좁혀보세요. 셋, 둘, 하나. 좋아요. 뒤통수 바닥 스르륵 내려가서 잠시 호흡해볼게요. 잠시 호흡하고 우리.
네, 지금은.
근데 등치기로 한번 제대로 넘어지잖아요. 그러면 숨이 어떻게든 무릎을 굽혀서 내가 살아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무릎을 다더라.
매치기 당한 느낌. 근데 다리를 가도 다리가
따뜻한 봄날이네. 선물 받았당. 동동동동. 네, 비주얼 완전 봄이야. 아, 잘한다. 파스타집 하셨어요?
네.
뻥치지 마.
왜? 너 단골이었잖아.
와, 우리 집 파스타집?
음.
와, 이 집 잘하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는 이렇게 예쁘게 해주고 <laughs> 막 담은 거 아니야?
내게 더 이쁜데?
아, 그래.
응.
이거 향 너무 좋아. 봄향이야, 완전. 봄이네.
음.
오빠.
여기다. 여기. 취나물 비빔밥. 여기는 꼬막 비빔밥.
이것도 맛있어.
응.
베르가모.
케냐. 또 빵. 귀여워.
그렇지.
밤식빵 맛있겠다. 고사리 치아바타 여기 있네.
식빵 먹어야겠다.
응, 식빵 먹을래. 이거.
뭐야?
응, 이거 먹을 거야. 이것도 궁금하다. 양배추빵. 크루아상 먹을래? 크루아상 있어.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 와, 이 결 장난 아니야. 아, 먹고 싶어. 맛있겠다.
어떻게 보면 그 학교 때부터 스포츠 했어요?
아이, 이뻐.
아니, 저는 이제 군대 전역하고 크로스핏이 재밌어가지고 계속했죠, 지금까지. 아, 전역하고 했구나, 크로스핏.
네.
졸려. 만성피로야, 우리 마루는. 고양이들은 만성피로라. 지금 시간이 7시 17분. 저녁 운동 하러 나갔다 오겠습니다. 오늘은 까마귀야.
오, 이거 맛있겠다. 비주얼 장난 아니다.
해야겠다.
저기요, 일하셔야죠.
아니, 여기서 하셔도 돼요. 네.
저기 일어나셔야죠. 계산하셔야죠. <laughs> 계산하셔야죠.
너무 웃긴다. 너무 귀엽잖아.
진짜 귀엽다, 얘. 뭐야, 얘?
네, 계산하든가 말든가 상관 안 해요.
<laughs>
약간 시끄러우면 싫어하는데 이거 빼고는.
아.
아, 너무 귀엽다, 진짜.
네.
맞아.
14,400원이고요.
네.
적립카드 따로 있으세요?
아, 귀여워.
어쩐지.
어제 심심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바나나 요거트인데 비주얼은 좀 웃기지만 그릭 요거트라 잘 안 펴지더라고. 바나나. 그러면은 또 이렇게 뚝뚝 떨어진다고. 뭐야, 맛있잖아. 이게 어떻게 만든 거냐면은 바나나를 바닥에 쫙 깔아. 그 땅콩버터를 올려. 그리고 그릭 요거트 올려서 얼렸습니다. 맛있어. 이거 맛있네. 블루베리 요거트 만든 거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이렇게만 먹어야겠다. 마루야. <laughs> 밖에 나왔어. 응? 밖에 나왔어. 응? 마루야, 새소리 들린다. 그지? 빵. 저기 봐! 우리의 미래야. <laughs> 이 빨간 햇빛 그림자 너무 좋지. 햇빛. 징징징. 와. 그래서 요즘 맨날 비냐? <laughs> 정말 너무하네.
안녕하세요. 아침 운동하러 나갑니다. 립 바르고 가려고요. 이젠 뭘 안 바르면 생기가 없어. <laughs> 안 바르고 운동을 하면 너무 힘들어 보이더라고. 다녀오겠습니다. 오늘도 불태워보자. 알겠어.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워밍업.
밀어 들어. 그렇지. 넷, 둘, 열. 나이스. 앉았다. 오케이. 완전 몸 만들면서. 다섯. 좋아, 잡고. 나 이제 이것도 뒤집어줘야 돼. 둘, 그렇지. 자, 마지막 한 번 더. 천천히. 오케이, 나이스.
네, 거기 두 군데가 있어. 수영장 있는 거는 떨어졌고, 마루, 누가 내 옷 위에 누워있으래. 너 해. 자. 야, 너 이거 배 또 핥아가지고 이거, 어? 이거. <laughs> 귀여워. 오늘은 운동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맥주를 마시려고 합니다. 근데 또 아무거나 먹을 순 없으니까 맛있고 건강한 다이어트 안주를 만들어 볼게요. 오늘의 재료, 아 그래, 재료 소개부터 하자. 재료는 또 마트에서 사온 광어회입니다. 제주산 <laughs> 광어회, 그리고 그 다음에 파슬리, 양파, 오렌지, 레몬. 재료만 봐도 되게 상큼하겠죠? 프레시하게 먹을 거예요 오늘. 그리고 올리브오일, 소금, 후추가 필요합니다. 일단 양파는 4분의 1개만 쓸게요. 좀 자색 양파 쓰고 싶었는데 마트에 없더라. 최대한 조그맣게 썰어야 예뻐요. 그러려면 이렇게 작은 칼이 필요합니다.
그다음에 얘를 여기다 담아줘요. 볼에다. 줄기 말고 잎만 쓸게요. 어제 재료 좀 사려고 이마트에 갔는데 우리 집에서 이마트 가려면 한 30분 걸려요. 이마트 앞에서 알았지. 이마트가 휴무라는 것을. <laughs> 나 울고 있는 거 아니다. 나 괜찮아. 얘를 잘게 썰게요. 그리고 레몬. 너무 소량이긴 하지만 입안으로 확 들어오면은 기분이 되게 좋다고. 그다음에 달콤하게 오렌지도 즙을 넣을 거예요. 즙을 넣어서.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올리브유 하나, 둘, 6스푼 정도 넣겠습니다. 후추 좀 넣고 잘 섞어줍니다. 소스는 완성. 일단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맥주를 마시겠습니다. 끝. 요즘 카스라이트가 인기가 진짜 많더라고요. 저도 한번 먹어보려고 사왔습니다. 진작에 마실걸. <laughs> 갈증이 다 내려가네, 진짜. 평소에도 카스라이트를 잘 마시는데 이번에 이거 리뉴얼 됐더라고요. 패키지 되게 산뜻해지지 않았나요? 그래서 이 리뉴얼된 카스라이트로 안 먹어볼 순 없으니까 오렌지 껍질 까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경계선 따라 잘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얇은 칼이 필요해요, 이럴 때는. 좀 프레시해졌다 그래야 되나? 산뜻해졌어. <laughs> 맛있지?
아, 시원해.
그치? 이렇게 껍질을 다 벗겼어. 백화점 문화센터에서 내가 배웠던 거야. <laughs> 여기 라인 사이로 이렇게 칼을 넣어. 라인 사이로 칼을 넣어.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짜잔! 이렇게 과육만 딱 나오는 거. 짠! 이렇게 나오면. 그 다음에 이렇게 큰 접시를 준비해요. 이렇게 잘 올려줄게요. 보기 좋은 떡이 먹기 좋다. 아까 만든 이 소스를 여기다가 올려주는 거예요. 오렌지. 손님 왔을 때 이렇게 해도 되게 멋쟁이가 될 수 있어. 너 요리 좀 하는구나 할 수 있다고. 여기 킥이 있는데 올리브입니다. 올리브가 같이 들어가야 맛있어.
요 위에다 좀 살 뿌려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후추 이렇게 살살 뿌려주는 거야. 풍성해 보이게. 그래서 완성! 완성! 근데 바로 먹으면 좋지만 요거는 바로 먹으면 맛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요거는 냉장고에 30분 뒀다가 먹을 거예요. 냉장고에 30분 재울 동안 두부 그라탕을 만들겠습니다. 두부 반모. 어머, 삶은 달걀.
어, 뭐야.
그래서 하나 터트려. 좀 포크로 얘를 눌러줍니다. 다 으깼어요. 토마토 소스를 여기다가 올려줄게요. 정도. 여기에 김치를 살짝 올려줄게요. 치즈가 없더라. <laughs> 이렇게도 돼. 이렇게 피망이 있어가지고 올려줄게요. 귀엽게. 요렇게 해서 전자레인지에 5분 끝!
근데 비주얼은 피자인데?
피자야 이거.
어,
다이어트 그라탕.
뭐야.
와. 그래서 광어 카르파초, 두부 그라탕, 가스라이트. 뿌듯한 하루다. 이 정도는 먹어도 되잖아? 그죠? 그래도 뭔가 다이어터로서 양심은 챙겨야겠으니까 저는 이 칼로리랑 맛을 다 챙기겠습니다. 짠! 또 올려. 그 다음에 오렌지랑 회랑 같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쫙. 여보, 이거랑 딱이야 진짜. 그래서 요렇게 좀,
광어 좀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대박.
음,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되게 잘 어울리지?
음, 음,
가볍게. 얘가 상큼하고 산뜻하고 달콤한데 얘도 되게 산뜻하고 프레쉬해.
음.
그래가지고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느낌 먹으니까 여름 느낌 나는데, 여름 느낌.
그지? 다이어트 할 때 너무 그라탕 먹고 싶잖아. 쇠 맛. 짠. 요즘 내가 칼로리랑 성분 되게 많이 보잖아.
음, 음,
근데 요즘 당이 또 이슈라고. <laughs> 제로 슈가에 또 원래 내가 먹던 그 카스프레시 있잖아.
맞아.
그거 대비 칼로리가 되게 많이 빠진 거야.
음,
33% 빠져가지고 되게 좀 부담이 덜해졌어.
음.
되게 좋은 점이 뭔 줄 알아?
뭔데?
이거 하나 다 먹잖아.
어.
칼로리 125칼로리야. <laughs> 약간 다이어트 광명템이라고 할 수 있지.
음.
등산 원래 되게 싫어했잖아. 그 뭔가 해냈다는 그 성취감이 말도 못하는 거야.
그럼 그게 쌓이고 쌓이면은
어, 그 등산도 그렇고 그 웨이트도 내가 이 한 시간을 잘 이겨냈다. 요가도 막 오늘 머리 서기가 조금 더 잘 되면 막 그 기쁨이 막 아무튼 나는 성취감이 되게 필요한 인간이었어. 일상에서 되게 작은 성취감을 많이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그럼.
마르탱 간식을 달라냥. 삼각김밥 모양이네. 집사의 쇼핑은 고양이의 행복. <laughs> 또 뭘 샀냥? 박스 샀당. 박스 산 거야, 마루야. 난 아무것도 사지 않았어. 제가 뭘 샀냐면 샌들을 샀습니다. 되게 청키한 샌들이에요. 공홈 들어갔다가 이걸 딱 발견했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이라 그런지 후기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불안했지만 사봤습니다. 신어볼게요. 양말 신고 신으려고 샀어. 사이즈 딱 맞아. 지금 제가 요거가 230 정 사이즈. 근데 양말이 없으면 좀 클 것 같아. 양말 신으니까 근데 좀 신다 보면 좀 늘어날 것 같기도 한데 225는 또 작지 않을까? 좀 예쁜데? 응? 응. 귀여운데? 청키해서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요게 조금 살짝 걸렸는데 <laughs> 뭐 괜찮은 것 같아. 양말도 다른 걸로 한번 신어봤어요. 귀엽지? 이렇게 완전 컬러 있는 걸로 포인트 줘도 될 것 같고. 만족. 귀여운 거 보여줄까? 꽝, 꽝. 아, 초점이 <laughs> 확대했더니 토끼.
쟤 뭐야? 응? 쟤 뭐야? 응? 응? 쟤 남의 마당 와가지고 풀 뜯어먹는다, 야. 그치? 따뜻한 물. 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따뜻한 물로 속을 데펴줍니다. <laughs> 요즘 진짜 미치게 빠져있는 <laughs> 매일매일 아침에 해먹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확대를 좀 할게. 이렇게 생긴 위트빅스입니다. 위트빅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패키지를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확대했네. 이렇게 생겼어요. 위트빅스 97% 통밀. 이거를 쓰겠습니다. 하나를 여기다가 그냥 볼에다가 부셔줘요. 요거 좀 약간 그 뭐라 그러지? 햄스터 집이다, 뭐 골판지 맛이다, 신문지 맛이다. 골판지 드셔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말이 되게 많은데 맛이 없다는 얘기가 되게 많은데 저는 너무너무 맛있어요. 이게 약간 속세 맛으로 비교해서 표현하자면 켈로그 플레이크? 인디언밥이 당이 하나도 없는 맛이에요. 달지 않아. 그 다음에 바나나. 도마 꺼내기 귀찮으니까 이렇게 툭툭. 그 다음에 유기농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물에 살짝 헹궈서 넣어줍니다. 알룰로스 한 바퀴. 그릭 요거트. 좀 그냥 위에 얹혀서 먹으면 좀 뻑뻑하거든요. 그래서 얘를 잘 섞어줍니다. 여기에서 지금 오늘은 아침이어서 안 그러는데 좀 달달하게 먹고 싶다 이러면 저는 카카오 가루 넣으면 진짜 맛있어요. 아니면 땅콩버터 가루 넣어도 맛있어요. 저는 우유를 원래 안 좋아해가지고 우유에 안 타먹는데 우유에 타 드셔도 되긴 해요. 끝! 비주얼은 좀 이렇지만 너무너무 맛있다 진짜. 진짜 맛있어.
마루 일로 와. 다 먹었다. 안 먹어? 안 먹어? 먹는 신용만 할 거야, 자꾸?